알리익스프레스 이야기꾼 알리텔러. 나이트코어 BB나노 휴대용 송풍건. 켜켜이 쌓여있는 먼지나 흙, 모래 등을 한방에 날리기에 적합하도록 무게가 백 그램도 나가지 않게 가볍게 디자인했습니다. 음료캔과 스마트폰 등과 비교해보면 실물 크기는 이 정도인데요. 하단에는 고밀도의 필터를 배치해서 노즐 변경 시 진공 청소기로 응용할 수도 있으니 차 안에 큰 청소기를 따로 둘 필요도 없어지겠어요. 특히 카메라 렌즈를 청소할 때 수동으로 바람을 불어주었던 과거와는 안녕이네요. 리튬 이온 배터리가 내장되어 약 구십 회 사용할 수 있고요. 배터리 잔량은 전원 버튼 색깔로 구분하시면 됩니다. 이거 하나로 카메라 렌즈나 버튼 틈새, 키보드 속 먼지 또는 차량 틈새 등등 여러 곳을 집중 공략해서 먼지 한 톨 없는 공간을 만들 수 있겠네요. 나이트코어 이브이알 사십 휴대용 모기향. 야외 활동을 할 때 귀신같이 등장하는 불청객 모기를 퇴치하는 제품이 절실한 분들 계신가요? 저도 모기에게 참 잘 물리는 체질이라 모기향이 필수인데요. 코일이나 유브이 라이트 또는 원심 분리기의 원리를 이용한 제품들 말고 가정용 홈매트에 사용하는 가장 클래식하고 전형적인 모기향을 크기를 두 배로 키운 버전으로 가지고 다니는 건 어떨까요? 한 번 완충하면 약 열 시간 동안 내 주변의 모기를 차단하는 보호막을 친 듯한 효과가 있습니다. 다만 바람이 조금이라도 부는 곳에서는 거의 무용지물이고 텐트 내부처럼 조금이라도 향이 머무를 수 있는 곳이어야 합니다. 아웃도어 모드는 약 오 미터, 실내 모드는 약 삼 미터 지름으로 말이죠. 기기의 파란불은 아웃도어, 초록은 실내로 구분하면 되고 하단에 있는 네 개의 불빛은 배터리 잔량을 보여주지요. 전기선에 꽂을 필요가 없고 가벼워서 캠핑이나 레저 활동 시 휴대하기에 부담이 적다는 점에서 꽤나 괜찮은 제품인 것 같네요. 차량 컵홀더용 four in one 폰 홀더 겸 확장 트레이. 차 안에서 식사할 일이 자주 있는 분들께 편리한 제품입니다. 폰 거치대는 자유롭게 각도 조절이 되고 음식을 올리는 트레이가 옆에 있지요. 베이스를 돌리면 육십육에서 백 밀리미터까지의 컵홀더에 꽉 맞는 지름을 조절할 수 있으니 덜컹거리지 않게 잘 고정해주세요. 당연히 둥근 모양과의 컵홀더와만 호환됩니다만 차량에 따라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각각 하나씩 사용하는 건 불가능할 수 있다는 점이 다소 아쉽네요. 그 외의 관절들도 눈을 두기 편한 곳에 위치시켜주고요. 그럼 스마트폰 아래에 음료 두 개와 트레이에는 음식을 둘 수 있게 됩니다. 차 안에서 빠르게 혼밥을 하기에는 상당히 편리할 것 같은 물건이네요.
넥스토치 유티 오십일 레드 앤 블루 팔찌형 야간등. 길을 밝히기보다는 경고등이나 표시등으로 사용하기에 더 적합합니다. 저녁 운동을 하거나 밤에 그룹을 결성해 한 목적지를 향할 때나 순찰 또는 교통 꼬깔콘에 세워두었을 때 간단하게 두르기 좋지요. 빨간 빛만 깜빡이기, 파란 빛만 깜빡이기, 또는 둘이 번갈아가며 빠르게 깜빡이기, 그리고 각각 따로 쭉 켜져 있게 하기, 이렇게 다섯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삼십팔 그램으로 매우 가볍고 빨간 빛이 깜빡이면 배터리 부족이라는 뜻이니 C타입 케이블로 충전하면 되고요. 빨간 등은 충전 중, 파란 등은 완충이라는 뜻입니다. 팔찌형이라 삼백육십 도로 빛이 고루 퍼진다는 점과 굵기에 구애받지 않아도 되어 손목과 발목처럼 다양한 곳에 착용할 수 있다는 점 등 자잘한 디테일에도 신경을 많이 썼네요. 베이서스 마그네틱 스타일러스 펜슬. 라이트닝과 C타입 인터페이스가 끝부분에 있어서 꽂아서 충전하기에 더 적합한데요. 뚜껑은 아무리 흔들어도 잘 떨어지지 않아 분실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꽂아서 충전뿐만 아니라 기존 마그네틱 방식 충전도 지원합니다. 전원을 켜면 보이는 네 개의 표시등은 당연히 배터리 잔량을 보여주는 것이겠죠. 도금된 구리 코어가 내장된 민감도 높은 펜촉을 얼마나 기울이냐에 따라 선의 굵기와 진하기 등이 결정되는데요. Palm rejection 기능도 당연히 지원하기 때문에 불편하게 팔을 들고 작업할 일도 없습니다. 폼 재질로 된 여분의 펜촉은 돌려서 여닫는 방식이니 주기적으로 교체해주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정품이지만 너무 고가의 펜슬을 사용하기 망설여지는 분들께 가성비 좋은 선택이 될 것 같네요. 스마트폰용 초미니 햇빛 방지 양산. 쨍쨍한 날씨에 화면이 잘 보이지 않으면 손으로 이마를 가릴 것이 아니라 폰 화면을 가려주는 것이 나을 것 같긴 한데요. 요즘은 다양한 니즈들을 섬세하게 채워주는 것이 당연하다 보니 신박하게 쓸데없는 듯 하면서 탐나는 제품들이 많이 나오나 봅니다. 마그네틱 방식으로 붙이고 나름 거치대로도 활용할 수 있어서 혹하는 녀석인데요. 폰에 맥세이프 기능이 없다면 마그네틱 링 스티커를 붙여서 함께 사용해야 한다고 하네요. 뭔가 내가 꼭 필요해서 살 것 같진 않지만 옆 사람이 사용하고 있으면 호기심에 피식 웃게 되는 재미있는 녀석이긴 합니다. 크릭문 위드 앵커. 수초가 많은 지역에서 효과적으로 배를 고정할 수 있게 해주는 다츠입니다. 약 오 밀리미터 두께의 로프와 연결한 다츠의 갈고리 네 개를 펼쳐주시고 로프의 반대쪽을 허리에 매달아 사용하세요. 특히 작은 보트나 카약에서 낚시할 때 고정력을 직접 제어할 수 있어 효율적이지요. 유연한 fluke를 가지고 있어서 수초가 많은 곳에서도 쉽게 박히고 또 너무 많은 수초들을 정리해주어 물밑에서 낚싯바늘이 걸리거나 물고기가 접근하기 어려운 환경을 개선해줄 수 있겠어요.
웬만큼 괴롭혀서는 모양의 변형이나 찌그러짐도 없으니 낚시에 진심이신 분들의 눈길을 사로잡을 만하네요. 칫솔 and 면도기 걸이 겸 유브이 살균기. 보이지 않는 박테리아와 세균, 미생물이 번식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주기적인 살균이 필수입니다. 자외선을 쏴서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멸균율을 자랑하는 칫솔걸이로 상시 소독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드릴을 뚫거나 하는 번거로움 없이 걸어두기만 하면 되는데요. 최대 다섯 개의 칫솔과 한 개의 면도기를 걸어둘 수 있어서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하기에 부족함이 없지요. 공간도 넉넉해서 일반 칫솔과 왕타 칫솔 등 크기에 관계없이 걸어둘 수 있답니다. 뚜껑을 열면 스마트하게 소독이 중단되고 닫으면 다시 재개되는 방식이지요. 게다가 육십 도 이상의 열기로 구십 분 동안이나 칫솔을 건조시키기 때문에 곰팡이 증식은 불가능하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세척할 때는 건조기를 떼어내면 되고 C타입 케이블로 완충하면 약 삼십 일간 배터리가 가니 우리 가족 구강위생을 책임지기에는 딱이겠네요. 차량용 반자동 햇빛 차단 어닝. 리모컨으로 단 몇 초 만에 차를 그늘에 주차한 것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버튼을 직접 눌러서 켤 수도 있는데요. 여느 허술한 어닝들과는 퀄리티가 남달라서 문손잡이에 간단히 고정해주기만 하면 날아가거나 뒤집힐 걱정도 없는데요. 사용 전후에 차 안 내부 온도 차이가 이렇게나 커서 여름 낮에는 필수품이 되겠네요. 질긴 옥스포드 원단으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웬만한 것들이 떨어져도 천이 찢어지거나 차에 손상이 가진 않을 겁니다. 낙엽들에게서도 보호해주니 한번 쓱쓱 쓸어주면 순식간에 청소 완료입니다. 도난 방지용으로 끈도 튼튼하게 만들었네요. 그 밖에도 차에 스크래치가 가지 않게 배려한 점과 배터리를 손쉽게 재충전할 수 있다는 점, 꼭 차량용이 아니라 피크닉용으로 응용할 수 있다는 점 등 여러모로 쓰임새가 좋은 녀석이네요. 제품을 구매하시려면 피씨는 박스 속 더보기를 클릭했을 때 펼쳐진 구매 링크를 확인하시고 모바일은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를 터치, 그리고 화면 아래의 더보기를 터치하면 펼쳐진 구매 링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에 또 만나요.